K-pop 스타들의 가장 빛나는 순간 뒤에 숨겨진 최신 news, 이야기, 그리고 비밀을 전해드리는 당신의 채널 Kpop Spotlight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이야기, 팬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지만 이미 열광하고 있는 충격적인 협업 소식을 다뤄볼 거예요. 맞아요. 바로 블랙핑크의 지수, 우아한 미모와 시대를 초월한 매력으로 사랑받는 멤버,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잘생긴 남자로 선정된 글로벌 팝 아이콘 제인 멀라잇, 제인 말리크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루머로 떠도는 콜라보곡 Eyes Closed는 지금 K-pop과 서양 팝 커뮤니티 양쪽에서 가장 뜨거운 화제 중 하나로 떠올랐습니다. 음표 운명 같은 협업, Eyes Closed의 티저 포스터가 공개되자마자 인터넷은 폭발했습니다. 짙은 안개 속 배경 앞에 선 지수, 단정하지만 숨이 멎을 듯한 의상을 입고 있고 그녀의 뒤에는 희미하게 남성의 실루엣, 제인으로 추정되는 인물이 서 있습니다. 화려한 비주얼도 강렬한 색감도 없습니다. 그저 차분한 색조와 부드러운 조명, 그러나 그것만으로도 보는 이들을 매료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이 콘셉트는 성숙하고 감성적이며 신비로운 분위기를 풍기며 단순한 팝 듀엣이 아닌 깊은 감정선, 어쩌면 로맨틱한 이야기를 암시합니다. 일부 팬들은 티저 속 디테일에 주목했습니다. 지수가 살짝 아래로 내리깐 눈, 손의 위치, 흐릿한 인물의 상징성 등은 국경을 초월한 사랑과 거리감, 연결의 스토리를 암시한다고 말합니다. 립스틱 완벽한 타이밍, 지수의 이미지 전략. 흥미로운 점은 바로 발표 시점입니다. 지수는 파리 패션위크 한가운데서 티저를 공개했는데 이미 그녀의 이름은 여러 플랫폼에서 트렌딩 중이었죠. 디올쇼에 참석하는 지수의 모든 사진, 우아하고 자신감 넘치며 고혹적인 모습이 바이럴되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가 블랙핑크에서 가장 아름다운 멤버를 다시 논하고 있을 때 헝. 콜라보 티저가 등장했습니다. 그야말로 계산된 완벽한 타이밍, 패션과 음악의 절묘한 조화, 오직 지수와 그녀의 팀만이 보여줄 수 있는 전략이었습니다. 이로써 지수는 단순히 노래를 홍보한 것이 아니라 별표 별표, 나는 글로벌 ambassador이자 아티스트, 그리고 세계 무대에 설 준비가 된 솔로 퍼포머다. 별표 별표라는 메시지를 전 세계에 각인시켰습니다. 지구, 블랙핑크의 비주얼에서 글로벌 아티스트로. 지수는 항상 자연스러운 미모, 차분한 성격, 그리고 은근한 카리스마로 유명했지만 그 온화한 이미지 뒤에는 야망과 강인함을 지닌 여성이 있습니다. 제니가 You ampersand Me로 자신감 넘치는 솔로 무대를, 로제가 On the Ground로 폭발적인 보컬을, 리사가 LALISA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줬다면 지수는 신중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녀는 서두르지 않습니다. 기다리고, 계획하고, 완벽한 타이밍에 움직입니다. 이제 그 인내가 결실을 맺으려는 순간입니다. 전 원 디렉션 멤버이자 서양 음악계에서 존경받는 아티스트 제인 멀라익과의 협업은 그녀가 세계 무대에 진출할 수 있는 황금 티켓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노출이 아닙니다. 예술적 신뢰를 쌓는 일입니다. 제인은 깊은 감성, 장르를 넘나드는 보컬로 유명하며 지수의 섬세하고 따뜻한 음색과 만나면 마법 같은 조화가 탄생할지도 모릅니다. 어지러움 단순한 화제성이 아닌 계산된 한 수. 이 협업의 흥미로운 점은 바로 조용한 자신감입니다. 대규모 마케팅도 요란한 기자회견도 없습니다. 팬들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또는 지수의 솔로팀 블리스소가 자연스럽고 성숙한 방식으로 동서양을 잇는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만약 Eyes Closed가 성공한다면 이건 단순한 히트곡이 아니라 지수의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새 장을 여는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K-pop 아이돌들의 서양 진출 방식을 화려함보다는 진정성 중심으로 바꾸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빛나는 하트 지수, 예쁜 얼굴 그 이상. 지수는 오랫동안 블랙핑크의 비주얼로 불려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협업은 그 이미지를 완전히 깨뜨릴지도 모릅니다. 완벽한 외모 뒤에는 끊임없이 성장해온 아티스트가 있습니다. 드라마 별표 설강화, 스노우드롭, 별표로 연기에 도전하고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며 글로벌 패션계에서 영향력을 확장해온 지수. 그녀는 자신의 페이스로 우아하게 전략적으로 진화해왔습니다. 그리고 Eyes Closed를 통해 그녀는 단순히 자신의 재능을 증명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정체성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생각풍선 앞으로는 지금까지 이 곡에 대한 정보는 거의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발매일, 장르, 뮤직비디오 출연 여부조차 알려지지 않았죠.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했다는 것. 만약 Eyes Closed가 성공한다면 이건 지수 개인의 승리를 넘어 K-pop과 서양 팝의 거리를 더욱 좁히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지도 모릅니다. 반짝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Eyes Closed가 지수를 진정한 글로벌 아티스트로 만들어줄까요? 그리고 제인 말리크와의 이 조합이 새로운 동서양 콜라보 트렌드를 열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말풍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올린 엄지, 구독, 좀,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Kpop Spotlight의 최신 news와 비하인드 스토리를 놓치지 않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라색 하트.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